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요, 사이즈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옷 사이즈는 어떤 건가요? X-small, small, medium? <laughs> 네. 근데 저는 어렸을 때 그 X-small이라는 그 사이즈에 엄청 집착을 했었어요. 그래서 옷을 사러 갔을 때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뭐 스몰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면 되게 기분 나빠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런데 사실 그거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사이즈가 중요하지가 않고, 그리고 같은 옷이지만 어떤 사이즈를 입냐에 따라서 그 핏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 영상이 어떤 종류의 옷을 어떤 식으로 사이즈를 고르는 게 예쁜 핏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 네, 그래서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옷을 고를 때 그 사이즈에, 한 사이즈에 집착을 버리자예요. 특히 여러분들이 날씬하시다면요, X-small부터 X-large까지 다 맞아요. 그런데 어떤 그 핏이 제일 예쁘게 맞냐, 그게 결국엔 중요한 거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요, 여러분, 뭐 요즘에 좀 오버사이즈 같은 것도 유행을 하잖아요. 그런데 자기마다의 스타일이 있어요. 그리고 체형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한테는 조금 이렇게 핏이 좀 잘 되는 스타일이 더 예쁘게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오버사이즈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그런 체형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자기만의 스타일, 체형에 따라서 또 여러분들의 사이즈를 고를 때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어떤 종류의 옷을 어떤 사이즈로 고르는 게 가장 예쁜 핏을 고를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처음에는요, 이렇게 기본 상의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티셔츠는 그냥 화이트 색상의 크루넥 티셔츠예요. 그리고 면 100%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런 기본 티셔츠는요, 한 사이즈 크게 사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보통 S를 입는데요. 요거는 지금 미디움입니다. 특히 이런 기본 티셔츠는요, 여러분, 조금 잘못 입으면 너무 좀 이렇게 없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몸에까지 딱 붙으면 뭔가 더 조금 이렇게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럴 때 약간의 볼륨감이라도 주면 조금 멋스럽게 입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티셔츠, 줄무늬 티셔츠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저는 이거를 이제 S 사이즈로 샀는데, 물론 S 사이즈가 저한테 잘 맞아요. 단정하게, 깔끔하게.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이 이 티셔츠를 미디움으로 샀으면 좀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반면에 같은 브랜드에서 이렇게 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샀는데 요거는 또 S인데 괜찮아요. 왜냐면 이 티셔츠는 오버사이즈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잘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깔끔한 기본 티셔츠를 살 때는 한 사이즈 크게 사시는 게 좋은데 또 이게 tailored 된 티셔츠인가 아니면은 오버사이즈 된 티셔츠인가에 따라 달라서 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다른 사이즈를 고르시는 그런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셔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는 38 사이즈 미디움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보통 입는 사이즈보다 또 한 사이즈가 높은 거죠. 그리고 이 셔츠는요, 네, 청 셔츠인데 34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셔츠를 입으면 또 물론 맞아요, 여러분. 근데 이 셔츠를 입었을 때 뭔가 이렇게 조금 또 빈곤해 보여요. 셔츠를 고르실 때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깔끔한 상의를 고르실 때와 마찬가지예요. 특히 이 소재가 면 100%로 되어 있다면 딱딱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통 입으시는 것보다 한 사이즈 또는 두 사이즈 좀 크게 사주세요. 그러면 뭔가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면서 네, 훨씬 멋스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사이즈의 셔츠를 고르면 굉장히 정장스럽고 그리고 입었을 때 조금 이렇게 별로 멋스럽지 않은 그런 스타일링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혹시 마음에 드는 셔츠가 있다면 근데 그걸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별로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한번 한 사이즈 또는 두 사이즈 높게 한번 사보세요. 그러면 또 다른 그런 스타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버사이즈 디자인으로 된 셔츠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오버사이즈의 팬이 아닌 이상은 정 사이즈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아우터의 사이즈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우터에는 이제 뭐 청자켓, 가죽 자켓, 블레이저, 트렌치코트, 그리고 코트 등등이 있겠죠. 그런데 어떤 종류의 그 아우터를 떠나서 아우터를 사실 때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한 사이즈 큰 거를 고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우터는 여러분 보통 날씨가 조금 쌀쌀할 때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넉넉해야 그 안에 여러 옷을 껴입었을 때 이렇게 끼지 않으면서 예쁘게 맞을 수 있죠. 그리고 아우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작게 이렇게 조금 찡겨서 맞는 것보다는 좀 넉넉하게 맞는 게 좀 더 멋스러운 핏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블레이저는 앤어더 스토리즈 블레이저인데요. 이거는 36 사이즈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38 사이즈까지 입어도 될 뻔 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심한 오버사이즈로 입는 스타일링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그것보다는 조금 깔끔하게 좀 똑 떨어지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블레이저를 36으로 했더니 너무 끼지도 않고 너무 벙벙하지도 않고 예쁘게 맞습니다. 근데 반면에요, 요거는 제가 H&M에서 산 가죽 재킷이에요. 34 사이즈인데 5년 전, 6년 전에 산 재킷이에요. 여전히 잘 입고 있지만 이 재킷을 입을 때마다 좀 후회를 해요. 36으로 샀으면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좀 더 조금 이렇게 엣지 있게 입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요게 딱 맞아서 이렇게 좀 몸에 감기는 그런 멋은 있는데 날씨가 좀 추울 때 뭘 껴 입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조금만 두꺼운 걸 입으면 이렇게 뭔가 낑겨서 되게 좀 이렇게 오히려 답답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36으로 샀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그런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아우터를 사시든지 일단 아우터는 조금 한 사이즈 큰 게 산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아우터가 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엄청 오버사이즈로 나왔어요. 그러면 또 정 사이즈를 사는 게 맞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좀 작은 사이즈, 내 사이즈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 오픈 마인드로 좀 큰 사이즈를 한 번 더 입어보시고, 그리고 또 안에 입을 것도 나중에 추워지면 생각하고 그렇게 좀 사이즈를 고르시면 좋을 거예요. 근데 하의는 보통 그냥 여러분들 사이즈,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조금 이제 스커트랑 팬츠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근데 일단 스커트는 여러분 좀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커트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벨트가 없는 스커트가 있어요. 이런 스커트는 보통 이렇게 배꼽과 그 다음에 골반 사이에 걸쳐 입는 그런 스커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커트는 그냥 여러분의 사이즈로 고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벨트가 있는 사이즈는 여러분의 허리선에 맞춰서 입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벨트가 있는 스커트가 허리 밑으로 내려온다 하면 여러분들한테 좀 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입었을 때 예쁜 핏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정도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이렇게 요즘에는 또 하이 웨이스트로 나온 스커트들도 많아요. 이런 스커트들, 특히 근데 이런 스커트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좀 A 라인의 스커트이다 하면요, 여러분, 그리고 좀 여러분들이 풍성한 모양을 좋아한다 하시면 한 사이즈 크게 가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제 보통 하이는 34를 입는데 이 스커트는 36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런데 허리가 조금 크긴 한데 그래도 저한테 맞는 편이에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밴드가 있기 때문에 또 이걸로 이렇게 묶어주면 내 허리선에 잘 맞습니다. 그런데 사이즈 하나를 up했더니 아무래도 이 아래에 그 스커트의 볼륨감이 좀 커지겠죠. 그러면 뭔가 좀 더 드라마틱하고 뭔가 좀 소녀 같고 그런 스타일링을 하는데 도움이 돼요. 네, 팬츠 사이즈를 고르실 때는 중요한 게 이 허리와 그 다음에 내 엉덩이와 그리고 이 사타구니 이 부분이 어떻게 잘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길이가 좀 긴 거는 자르고 이러면 되는데 이 부분이 잘 이렇게 핏이 안 되면 좀 안 예쁜 스타일링이 될 수도 있고 불편한 스타일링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이 청바지를 망고에서 이제 예전에 구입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 바지의 사이즈가 32예요. 그러니까 25 사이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입는 것보다 한 사이즈 작은데 이거를 입어봤을 때 잘 맞았어요. 엉덩이라든지 허리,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끼는 느낌은 있었는데 저는 그 당시에 엉덩이가 예쁘게 핏이 되는 그런 청바지를 좋아해서 일단 샀는데요. 그게 큰 잘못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맞긴 맞아요. 근데 이 청바지를 입으면 일단 허리 이렇게 볼록살 나오고요, 여러분. 이 뭐라 그러죠? 이 핸들 생기고요. 그리고 밥을 좀 많이 먹고 저녁이 되면 이 복부 부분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 사타구니 있죠, 여러분. 네, 이 사타구니도 너무 껴서 가끔 조금 민망한 <laughs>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해요. 그리고 그 사타구니가 좀 많이 끼는 그런 팬츠를 입으면 또 여성 건강에도 안 좋다고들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팬츠를 고르실 때 물론 핏이 특히 스키니진이나 좀 몸에 핏이 잘 된 청바지를 고를 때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몸에 예쁘게 핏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핏이 되는 건 안 좋다는 거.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다른 청바지로 이 청바지는 26 사이즈고요. 그리고 이 청바지를 입었을 때는 엉덩이도 예쁘게 잘 맞고 다 잘 맞아요. 그런데 훨씬 편하게 잘 맞고, 그리고 이 청바지를 입었을 때는 핸들이 아예 안 생기는 건 아니지만 거의 미세하게 그렇게만 생긴다는 거. 여러분들이 바지를 고르실 때 중요한 거는 이 허리 벨트 부분과 여러분들의 엉덩이가 얼마나 잘 핏이 되고 예쁘게 연출될 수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잘 맞는다고 해도 너무 꽉 끼면 여러분들이 사이즈를 하나 정도 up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원피스 사이즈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원피스는 그 디자인이라든지 재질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사세요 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근데 한 가지 정도 제가 팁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원피스는 몸에 맞게 입어야 예쁜 원피스입니다. 왜냐면 이런 가슴 부분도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서 몸에 맞게끔 되어 있고 허리 벨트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옷이 몸에 맞지 않으면 안 예뻐요. 그런데 반대로 이 원피스는 러플 원피스예요. 그래서 치마단에도 러플이 있고 그리고 팔에도 이렇게 러플이 있습니다. 이런 원피스는 사이즈를 하나 up하면 좀 더 드라마틱하게 러플러플 하면서 더 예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팁은요, 원피스를 고르실 때 일단 여러분들의 정 사이즈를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그것보다 한 사이즈 높은 것도 한번 입어보세요. 그래서 어떤 핏이 어떤 스타일링이 여러분들한테 더 잘 어울린지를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요, 저도 참 실수를 많이 했던 사이즈 고르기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소장하고 있는 옷들 중에서 아직도 색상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쁜데 사이즈가 조금 끼는 듯 해가지고 좀 손이 안 가는 그런 아이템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앞으로 쇼핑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의 그 사이즈에 집착을 하지 마시고 좀 더 다양한 그런 사이즈를 입어봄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일 예쁘게 맞는 그런 사이즈를 고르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